수녀원의 비밀. 혜주는 어린 시절 부모의 뜻으로 수도원에 맡겨졌다. 그녀는 세속과 단절된 채 기도와 봉사로 하루를 채웠다. 그런 그녀 앞에 어느 날 젊은 신부가 새로 부임했다. 이름은 라파엘. 그는 따뜻하고 인간적인 사람이었다. 처음엔 신앙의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했다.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혜주는 그와 함께 있을 때 가슴이 빠르게 뛰는 자신을 느꼈다. 라파엘 또한 마찬가지였다. 그들은 서로를 피하려 했지만 운명은 자꾸만 두 사람을 마주치게 했다. 비오는 밤 수도원 창고에 갇힌 두 사람은 더 이상 감정을 숨기지 못했다. 그날의 포옹은 신의 계명을 거스르는 것이었지만 동시에 둘에게는 구원이기도 했다. 며칠 후 수도원 원장은 모든 것을 눈치챘다. 라파엘은 다른 지역으로 전출되었고 혜주는 침묵의 서약을 강요받았다. 하지만 그 후 수도원 마당에는 매일 새벽 누군가가 흰 장미를 두고 갔다. 세월이 흘러 혜주가 세상을 떠난 날, 그녀의 무덤 옆엔 한 남자가 무릎 꿇고 있었다. 그는 흰 머리가 되었지만 눈빛은 여전히 따뜻했다. 라파엘이었다. 그는 조용히 속삭였다. 이제는 신도 우리를 용서해 주시겠지.